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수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스바냐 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스바냐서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요. 스바냐서는 선지서입니다. 선지서는 선지자가 남긴 기록, 선지자가 쓴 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먼저 선자, 알지자 이렇게 되거든요. 먼저 아는 사람이에요. 뭘 먼저 알았냐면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아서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바로 선지자이고요. 그 선지자들이 쓴 책이 선지서입니다. 선지서는 대부분 선지자의 이름을 따라서 그 책명이 정해집니다. 스바냐라고 하는 건 스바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쓴 글, 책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이 선지서는 우리가 보통 17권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 5권의 책들은 그 분량이 많아서 대선지서라고 부르고요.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12권의 책들은 분량이 좀 작아서 소선지서라고 부릅니다. 이 스바냐는 소선지서 중에 9번째 있는 책인데요. 이 선지서들이 시대 순서대로 쭉 나열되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서를 읽을 때는 이 선지서가 기록되어진 시대 혹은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대적인 배경을 알아야 이 그 선지자의 이야기들을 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스바냐서를 묵상하는데 스바냐서는 길지 않습니다. 3장이면 끝나고요. 그 뒤에 역대하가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얼마 전에 역대상을 받고 이제 역대하를 보면서 이스라엘의 솔로몬 이후 시대가 어떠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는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남유다를 위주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남유다의 기록들을 보면서 아, 이스라엘이 어떻게 점점점 쇠퇴해갖고 멸망해 갔는가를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열왕기 하 중에 오늘 이 선지서였던 스바냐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선지자 스바냐가 활동했던 시기는 언제인가? 1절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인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라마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1절 말씀을 딱 읽어본 다음에 아, 이 시대구나 라고 대충 감이 잡히신다면 대단한 겁니다. 정말 정말 성경을 많이 알고 계시는 겁니다. 이 스바냐가 활동했던 시대의 왕은요, 요시야라는 왕입니다. 그 남유다에 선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몇 명의 왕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이스라엘의 부흥기의 마지막 활동을 했던 왕이 누구냐면 이 요시야 왕입니다. 이 요시야 왕이 성전을 그렇게 리모델링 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종교 개혁들을 많이 일으키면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종교 개혁, 이스라엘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선한 왕이었던 사람입니다. 이 요시야의 아버지가 누구였냐면 아몬이었고, 이 아몬의 아버지가 므낫세였고, 이 므낫세의 아버지가 히스기야였다라는 겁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 신실했지만 이 므낫세는 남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심지어 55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통치를 하면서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온갖 나쁜 일들을 다 했고 우상을 섬겼고 해서는 안 될 제사들을 드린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의 아들이었던 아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로부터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아서 잘했던 나라가 므낫세와 아몬을 거치면서 극심하게 타락되어지고 우상숭배가 절정에 이뤘던 시기라는 거죠. 그때에 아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던 요시야는 8살 때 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어려서 아주 힘이 없고 이런 좀 연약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요시야와 함께 하심으로 이 요시야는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이끄는 왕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요시야를 정점으로 해서 남유다는 급격하게 쇠퇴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 요시야의 아들 중에서 세 명이 왕이 되는데 모두가 다 단명하게 되고 또 이런 뭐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요시야의 둘째 아들이 먼저 왕이 되었고 첫 번째 아들이 왕이 되었고 그 첫 번째 왕의 아들이 또 왕이 되었고 그리고 요시야의 세 번째 아들이었던 시드기야를 끝으로 남유다의 족보는 일단락됩니다. 그러니까 이 요시야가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후반부에 굉장히 중요한 왕이었다라는 거죠. 이 요시야와 함께 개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가 바로 스바냐가 되는 겁니다. 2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가 선포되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는 겁니다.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진멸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람과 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들, 그리고 악인들, 사람들을 모두가 다 이렇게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전 우주적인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의 이 심판이 얼마나 크고 또 무거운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요한계시록이나 그렇죠, 여러 가지 또 얼마 전에 살펴봤던 데살로니가 전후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심판하신다 라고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또 앞으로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이 사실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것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4절 이하에 보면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알을 멸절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알은 정말 이스라엘을 끝도 없이 괴롭힌 이런 가나안 땅의 우상입니다. 가나안 땅의 우상들 중에 여러 신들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그 우상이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였거든요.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겨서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잘 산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떠돌다가 광야에서 떠돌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려고 하는 거죠. 분명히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땅에 있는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지만 막상 가나안 땅에 정착해 보니까 그들이 잘 사는 이유가 그들이 섬기는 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그 바알과 아세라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신들을 섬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종교들을 혼합해서 섬기는 이 혼합 종교도 굉장히 성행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알을 멸절하겠다 하시고 또 그마림이라고 하는 이런 우상도 있었는데 그 우상도 멸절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늘의 별을 섬기는 사람들, 말감이라는 신을 섬기는 사람들, 6절에 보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알과 그마림, 별을 섬기는 자, 말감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배반하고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은 모든 자들을 다 멸절하겠다. 여호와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호와의 심판이 있는 날을 딱 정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여호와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선지서들을 볼 때 여호와의 날이라고 나오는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절에 보면요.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clears throat> 그가 청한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이 사상은요, 구약 성경에 특별히 선지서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날 혹은 그날, 크고 두려운 날, 여러 가지 표현을 쓰지만 어느 시기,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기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질 것이고 악인들은 멸망으로 또 이 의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이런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뒤에 보면요, <clears throat> 8절에도 벌할 것이며 9절에도 벌할 것이고 또 12절에도 보면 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바냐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스바냐 이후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멸망하게 할 것인지, 어떻게 벌할 것인지, 또 누가 벌을 받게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스바냐서의 가장 유명한 성구는요, 스바냐서 3장 17절이거든요. 이게 노래도 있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있으니, 이 찬양이거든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부르는 찬양입니다. 여러분이 사무실에 앉아서 혼자 카메라 보면서 노래 부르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니니까 노래 못 부른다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에요. 이렇게 심판으로 시작되는 스바냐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이 찬양으로 이제 진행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건데요. 오늘 이 스바냐가 선포한 대로 <clears throat> 여호와의 날이 있을 것이고 심판이 있을 것이고 멸절하고 벌하리라 라는 이 약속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또 이 스바냐 시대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상급을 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멸시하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이런 우상숭배의 모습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는 이 스바냐의 이야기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 자신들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섬기고 있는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혹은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상 숭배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바냐를 통하여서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건 옛날 얘기잖아, 몇천 년 전 얘기를 왜 우리한테 얘기해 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오산입니다. 스바냐 시대와 우리 시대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이 스바냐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